신호잖아.
정말?
신호가 살아났어.
어딘데?
여긴 반구대암각화가 있는 천전리 쪽이다. 자,
별게 다 있구나. 이것도 네가 개조한 거야?
사이즈 맞는 게 없어서.
네 머리가 좋긴 좋구나. 어? 공룡 발자국이야. 어? 어?
자.
어? 우와. 오. 어? 와! 으아! 으아, 공룡이다!
발자국에 맞춰 가상으로 구현한 거니까 놀랄 거 없어. 시선 각도 및 동선 방향을 전반적으로 측정하면 저쪽! 어? 어? 저 바보가!
엄마야! 공룡이다!
야, 무턱대고 가면 어떡해!
산아! 어디야? 어? 어? 와! 살려줘!
꽉 잡아! 저건... 야!
왜?
너 번지점프 해봤지?
뭐? 너 설마?
간다!
안 돼!
살았다.
좀 비켜줄래?
미안. 괜찮아?
하여간 도움이 안 돼.
그런데 이건 뭐야?
세계에서 가장 먼저 고래잡이를 했던 울산의 조상들을 상징하는 증거, 바로 고래잡이 작살촉.
뭐? 그럼 이게 마지막 제사도구란 말이야?
오케이.
우와, 잘됐다.
저기.
어? 미안. 주문은 알고 있어?
당연하지. 고대 문자라 조금 복잡하긴 했지만 이 몸이 다 해독해서 왔지.
알았으니까 어서 해.
예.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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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그게 주문이라고?
알아, 좀 우습긴 하겠지. 하지만 분명히 책에 이렇게 써 있었다고. 조용해봐, 집중하게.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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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가 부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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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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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왜 반응이 없지?
그런 주문으로 반응이 있을 리가.
이럴 리가 없는데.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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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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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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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이, 왜 안 되는 거야?
필요한 식물이 더 있는 거 아닐까?
아니야, 분명히 맞아. 더 이상 찾아볼 곳도 없단 말이야. 다 틀렸어.
기운내.
아, 두 달이나 죽어라 아르바이트로 비행기값 번 건데. 어?
어? 저거!
됐다 됐어! 주문이 먹힌 거야! 으아!
<laughs> 어서 소원을 빌어.
예. 제 키가 남들만큼 커지게.
저기!
어?
고서에서 말한 제사의식이.
<laughs> 바로 이거였구나. <laughs>
근데 너 정말 괜찮은 거야?
뭐가?
아니, 어렵게 찾았는데 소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꼭 그 소원 때문에 온 건 아니야.
그럼?
부모님이 이곳에서 나고 자라셨거든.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미국으로 떠나셔서 정작 난 한 번도 울산에 와본 적이 없었어.
아, 그랬구나.
울산이라도 원 없이 봤으니까 그걸로 됐어. 덕분에 좋은 친구도 만들었고. <laughs> 이제 돌아가면 울산 홍보대사해도 될 것 같지 않냐? <laughs> 자, 이거 선물.
이거...
받아둬. 갖고 싶어 했잖아.
그렇긴 한데 이걸 받아도 되는 건지.
뭐 다시 만들려면 조금 귀찮긴 하겠지만 어차피 내 천재적인 두뇌를 놀릴 순 없으니까.
<laughs> 알았어, 고마워.
갈게.
다음 방학 때 꼭 다시 와야 돼.
그래, 나도 여기가 좋아졌거든. 다음 방학 때도 울산에 꼭 다시 올게. 아 참, 사실 나 키 1cm 자랐다. <laughs> 간다. <laughs>
진짜? 축하해, 잘 가. <laughs> 근데 아까부터 뭘 빠뜨린 것 같단 말이야. 아저씨, 죄송해요. 이게 꼭 필요해서요. 잠시 빌렸다가 내일 꼭 제자리에 갖다 놓을게요. 약속.